元气满满的跟大家打个招呼吧。
お送りします。
<laughs> 这个。
유아 로메트입니다. 중국 성우의 호탕한 웃음소리를 가진 이토가 저희에게 찾아왔습니다. 이미 외견에서 개인적으론 제 취향이 아니라서 지갑이 굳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특성이나 별자리는 궁금하니까 함께 살펴보자고요. 먼저 첫 번째 특성 아라타키 이치방입니다. 이토가 캐사기리를 연이어 사용하게 되면 참격을 시전할 때마다 공속이 증가하고 자신의 경직 저항력을 대폭 상승시켜 공격하는데요. 난신의 괴력 스택을 소모 시 캐사기리를 스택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다 보니 호두가 강공특화 창캐릭이라면 이토는 강공특화 대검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이토의 특성은 붉은 오니의 피입니다. 아라가키 이토는 뽑으면 알베도 이도를 줍니다. 거짓말은 아님 쿠쿠루핑똥. 자연스럽게 알베도 이돌이 떠오르는 특성이죠. 이토의 방어력만큼 딜량이 증가하는 특성입니다. 방어력 추가 퍼센트의 효과 체감은 많은 알베도 오너들이 이미 증명했으니 넘어가도록 하죠.
날이 겠네? 하지만 난 날씨에는 관심이 없어.
벌목꾼 생활러라면 주목! 이토의 탐색 특성은 25% 확률로 목재 추가 획득입니다. 25% 확률로 목재 추가는 상당히 클 것 같은데요. 하루에 몇 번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 목재 파밍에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메인이죠. 이토의 별자리를 알아보죠. 이토는 원소폭발, 최용의 귀왕 이토 강림을 사용, 즉시 난신의 괴력이라는 효과를 1stack 얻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난신의 괴력 효과를 얻습니다. 원소폭발과 강공격을 주 메커니즘으로 활용할 듯하니 안정적인 스택과 스태미나의 확보를 위해서라도 1톨은 이토를 운용하는데 상당한 메리트가 되겠네요. 이번엔 이토의 이돌 효과인데요. 이거 대놓고 바이팟 가라 이 소리 같네요. 사바이팟 그러니까 알베도, 종려, 이토, 고로를 결성 시에 이토 원소 폭발의 쿨타임인 18초는 13.5초까지, 70의 에너지는 52까지 줄어든다고 볼 수 있네요.
모두 태양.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당장 바이팟이 아니고서야 이토를 운용할 필요도 없으니 바이팟을 고려 중이시라면 이돌도 너무 달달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토의 3돌은 E 플러스 3렙일까요? Q 플러스 3렙일까요? Q가 주메커니즘 원포 플러스 3렙을 3돌에 줄리 없죠. 3돌은 도발과 함께 난신의 괴력 스택을 얻을 수 있는 원소 전투 스킬 후구의 스킬 레벨이 플러스 3이 됩니다. 처음 오브젝트를 소환할 때 알베도처럼 위치 지정하고 피해를 입히긴 하는데 3돌은 솔직히 크게는 체감 안 될 것 같네요.
피어나라.
체력 유지, 지속시간은 물론 재사용 대기시간까지도 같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또 4돌이 기준점이 될 것 같은데요.
명왕누대 여기서 재현되리.
4돌은 Q의 귀환 상태가 끝나면 파티 모든 캐릭의 방어력과 공격력을 무려 20%나 증가시키는데요. 제외라는 말이 따로 원문에 없던데 이토도 포함이라면 괜찮은 4돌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캐릭을 활용하는데 메커니즘이 바뀐다거나 하는 주요 별자리 효과는 아니지만 좋은 건 확실하네요. 역시 지금까지와 같이 기초 공격력, 기초 방어력을 기준으로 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그럼 5돌은 넘어가고 바로 6돌 가시죠. 이번엔 대망의 이토 6돌 별자리 효과입니다. 원신 고인물분들 뭐 안 봐도 뻔하죠. 치피 70% 증가에 확률적으로 스택 소모 방어라. 이건 깔려고 해도 깔 수가 없는 최고의 효과네요. 전 치피 몇 퍼 더 먹으려고 종결성 유물 짝하는데 6돌 오너는 치피 70%를 돈으로 flex 가능. 두근두근. 만겜. 저도 키워놓은 알베도와 한번 조합해보고 싶긴 한데 개인적으론 크게 호감 가는 캐릭은 아니라서 더 좋은 바위 캐릭이 나올 때까진 존버나 해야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주말 되세요.